안녕하세요. 저는 쇼쿠지 안성점을 맡고 있는 윤승현이라고 합니다.
네, 혹시 지금 조금 떨리시나요?
이런 게 <laughs> 처음이다 보니까 어, 제가 구월 달에 오픈해서요. 지금 이제 육 개월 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일식을 좋아해서 자주 찾아 먹는 편인데요. 처음에 왔을 때 안성에서 먹을 곳이 없더라고요. 그 자연스럽게 이제 옆 동네인 평택 쪽에 가서 이런 텐동집이나 이제 찾다 보니까 쇼쿠지를 접하게 됐어요. 대부분 아시는, 지금 고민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프랜차이즈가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쇼쿠지 골랐던 거는 제가 이제 창업 종목을 텐동으로 결정을 하고 나서 매일매일 먹었거든요. 한 일주일 정도 지나가서부터는 이제 내가 텐동집 창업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보다 아 이거 진짜 맛없다, 이제 점점 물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 고민이 너무 돼서 하고는 싶은데 이렇게 금방 물려버리면 당연히 손님들 입장에서도 이틀에 한 번 먹을 거 텐동은 한 오 일에 한 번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조차도 물리니까요. 그런데 이제 쇼쿠지를 이제 와이프도 너무 맛있게 먹었었고 아이들도 가면 먹을 메뉴들도 있고 다른 집은 텐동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들도 좋아하고 해서 한 번 더 방문을 했는데 맛있더라고요. 또 어, 이게 들어가네? 어제까지만 해도 텐동이 먹기 싫었는데 아 이게 또 들어가더라고요. 그 물린 상태에서 다른 지점까지 한 번 더 방문을 했는데요. 아, 이거 어제보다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쇼쿠지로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반대로.
저희 매장은 이십일 평이에요. 화장실이나 복도 쪽 빼면 주방까지는 십구 평 정도 됩니다. 먹는 건 좋아하는데요. 직접 조리하고 하는 거는 관심도 없고 해본 적도 없어요. 교육은 걱정이 정말 많이 됐는데요. 실제로 해보니까 제가 한 일주일 정도 교육을 받았는데 걱정했던 거와 달리 부족하다고 느낀 것도 없었고 오히려 일상대화하는 시간까지 있을 정도로 넉넉했던 것 같아요. 없다고 할 수는 없고요. 있죠. 왜 더 빨리 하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가 됩니다.
약간 너무 노리는 멘트 같은데.
<laughs> 돌아간다면 조금 더 빨리 해라 라고 제 자신한테 해주고 싶어요.
제가 일한 지 아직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단골 손님들도 꽤 많아졌고 그 신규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. 지금 주변에서도 이미 자리가 잡혔다고 얘기할 정도로 수익 부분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빠른 속도로 자리가 잡혀 있는 상태여서 너무 고민하지 말고 좀 더 빨리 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해요. 어, 좀 식자재가 워낙 그 변동폭이 커서 어, 그때그때 조금 다르긴 한데 어, 평균적으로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앞에 대학교도 있어서 그런 영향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지금 동네 주변 분들도 많이 오셔서 뭐 사십 대, 오십 대 그리고 뭐 십 대 학생들도 많이 오고요. 그냥 어, 메뉴 자체가 그렇게 호불호 없는 음식이어서 뭐 특정 연령대 구분 없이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네. 더 고민하시지 마시고요. 고민할 시간에 더 좋은 자리 찾는 데 시간을 더 투자하시고 빨리 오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